건강한 바비큐 문화를 만들어가는 주식회사 신석기 시대. 전세계 바비큐 시장에 혁명을 가져올 단 하나의 그릴, 일회용 숯불 구이기 캔그릴. 이제 편리한 주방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캔그릴 하나면 어디든 만사 오케이. 캔그릴은 숯과 착화지가 내장되어 있는 일체형의 일회용 숯불 구이기입니다. 휴대가 용이하고 설치가 간편하며 성냥불 하나로 간단하게 점화하여 고기를 구울 수 있어 야외 활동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기에 기름이 떨어져도 불꽃이 일어나지 않아 맛있는 바비큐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일회용 숯불 구이기 캔그릴은 트러스 V 공법을 적용, 고기와 그릴의 접촉면을 최소화하여 고기가 그릴에 달라붙지 않습니다. 또한 인체에 안전한 신생아 분유통 소재 석도 강판을 사용하여 건강함을 더했습니다. 착화지가 숯을 감싸고 있어 움직임이나 부서짐을 방지할 수 있고 천연 오일을 배합한 자체 개발 코코넛 숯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균등 발열 기술로 별도의 불 조절 없이 두 시간 이상 사용 가능합니다. 그릴 하단부는 포장을 개봉하면 내장된 다리가 자동으로 펴지고 역상판 공법으로 기름도 쉽게 배출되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캔그릴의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개봉선을 따라 포장을 벗깁니다. 개봉 시 하단부의 다리는 자동으로 펴지는 구조로 별도의 조립이 필요 없습니다. 그릴 안쪽 면에 성냥이나 라이터로 간단하게 불을 붙인 후 숯이 하얗게 될 때까지 십오 분간 기다립니다. 기다리는 동안 캔그릴 위에 밥을 하거나 야채와 고기를 준비하세요. 고기의 기름 부위로 그릴불을 살짝 닦은 후 고기를 올리면 됩니다. 두 시간 이상 사용이 가능하며 두꺼운 고기도 타지 않고 잘 익습니다.
고기에 기름이 떨어져도 불이 붙지 않고 훈연을 더한 방법으로 고기를 익히기 때문에 건강하고 맛있는 바비큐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체 개발 코코넛 숯이 숨어있는 파장 기술은 열에 쉽게 녹는 스폰지 돗자리 위에서 걱정 없이 바비큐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바비큐를 즐긴 후 고구마나 감자를 구워 드세요. 속까지 맛있게 익혀줍니다. 바비큐가 끝나면 상판을 뒤집어 캠프파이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남아있는 재는 식물의 거름으로 사용하고 간편하게 분리 배출하시면 됩니다.